안녕하세요. 농부 장형준입니다. 어, 못 보던 플래카드가 하나 걸렸죠. 네, 식품박람회에 나갔었는데요. 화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잘 만들어진 플래카드를 하나 만들어줬네요. 이거 기억나세요? 작년 제 생일 때 아내한테 받은 제 장점을 써준 부채입니다. 짜잔! 생일 카드입니다. 올해 초등학생이 된 여덟 살 어, 둘째가 써준 생일 축하 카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오랜만에 아빠 생일이네요. 아빠 생신 축하도 소원 열두 개를 이루게 해드릴게요. 오호, 열두 개. 저는 아빠가 있어서 좋아요. 잠잘 때 코골이는 심하지만 <laughs> 잘 놀아주니까 좋아요. 아, 그래도 좋은 게 하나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빠 다시 한번 파이팅! 아빠 하시는 일이 힘들더라도 힘내세요. 아빠 사랑해요. 참 기특합니다. <laughs> 중학생이 된 음, 첫째, 여기도 낙안읍성이고요. 엄마는 망부석이 됐고요. 아빠는 포졸이고 자기는 우주는 뭐 태평소나 이런 걸 부는 악대 같은데요. 그리고 동생 한주는 저 위쪽에 성을 지키는 어, 군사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오, 지금까지 편지 중에 가장 꼼꼼하게 많이 쓴 것 같은데요. 보내는 사람 장우주 바오, 받는 사람 장형준 임마. 우주가 천주교 세례를 받아, 받았는데 세례명이 바오로입니다. 저는 아직 세례를 받지 않았는데 아내가 정해준 세례명이 임마누엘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우주라고 합니다. 제가 지구로부터 백사십이 광년 떨어진 한 행성에서 온 지 어언 십사 년이 흘렀습니다. 그때 불완전했던 저를 거두고 키워주셨죠. 참으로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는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있답니다. 참으로 염치없는 짓이지만 저를 <laughs> 육 년만 더 키워주셨으면 합니다. <laughs> 아니, 그렇다고 진짜 육 년만 키워주심 아니 되옵니다. 커서 캐비어와 샥스핀도 대접하고 람보르기니도 기니로 드라이브도 시켜드리고 칠 성급 호텔로도 모시고 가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열심히 건강 챙기는 반백살을 산 울 아버지, 아, 반백살 울 아버지. 앞으로 삼 배는 더 사실 겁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오, 역시 첫째 우주에 어, 중학생이 되더니 훨씬 더 재치가 좀 넘치는 것 같습니다. 어, 람보르기와 뭐 캐비어, 그 다음에 칠 성급 호텔 좀 많이 땡기네요. 백오십 살 살아야 될란가 봅니다. <laughs> 배경이 학교 교정이 나와 있네요. 아내와 처음 만났던 곳이 바로 이 학교 교정입니다. 뭔가 우리의 추억이 떠오를 것 같은 엽서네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처음 만났는데 에스에프 영화에나 나올 것 같은 숫자 이천이십이가 되었다는 게 실감이 안 납니다. 우리가 오래도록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오빠가 그 자리를 한결같이 지켜주고 있다는 것에 감사해요. 늘 성실하고 바른 생활로 아이들에게도 모범이 되고 오빠 건강도 잘 지켜가고 있어서 감사해요. 아이들이 커서 우리 품을 떠날 때를 생각해보면 서로의 존재가 더욱 소중하게 다가오네요. 힘들고 지칠 때일수록 더욱 서로를 보듬어주며 살아가도록 하고 또 올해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가을걷이가 겹쳐서 생일날 아침은 사실 밥도 못 먹고 빨리 출근했습니다. 밤에 와서 가족들과 생일잔치를 좀 했었죠. 아이들이 조금씩 커가면서 되게 보람도 있고 가족들이 있다는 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힘이 되고 저의 근본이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부모님이나 형제들 생각도 좀 나고요. 자, 오늘은 작년에 이어 여러분께 드리는 염장 이 탄 농부 장형준 생일을 축하해주는 가족의 축하 사연을 전해드렸습니다.
농부장형준 한번 해보자. 팍팍!